아, 유튜브들 반갑습니다. 나만 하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있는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게, 아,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친구가 알려줬습니다. 이거 제가 이거 뭐지? 피씨방 보상도 설마 일주일 다 주겠어 했는데, 아, 진짜 다 주네요. 다 줘서, 아니, 이거 일일이 다 클릭해야 돼. 아, 씨, 씨발 귀찮네. 아, 이런 거 그냥 한 번에 받기, 아, 진짜 센스 존나 없어. 아, 진짜 일을 존나 못해. 아, 당연히 이게 불편할 거라는 걸 생각을 못하나? 아, 진짜 일 못하는 것 같아요, 넥슨. 진짜 피파. 아, 진짜 일 진짜 뒤지게 못한다. 아무튼 그래도 이거 보상 수수료 쿠폰 삼십 퍼센트 겁나 많이 주거든요. 이거 진짜 무조건 받으세요. 삼십 퍼센트 쿠폰 그냥 다 주고 돈도 아마 꽤 쏠쏠하게 줄 겁니다. 한, 한번 이거 제가 다 받아서 얼마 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몸빵 개봉 하기 전에 소만정 채널에서 그 채널 누르시면 소만정 엘오엘 채널이 있습니다. 한 번씩 구독 버튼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coughs> 보상을 한번 다 받아봤고요. 아, 진짜 받을 게 너무 많다. 와, 수수료 쿠폰도 지금 몇 장이죠? 일곱 장을 줍니다. 삼십 퍼센트. 와, 진짜 oh my. 삼십 퍼센트도 일곱 장이나 주고 이것도 여덟 개. 미쳤습니다, 그냥. 어? 슈르륵? 와. 까주고 이것도 일곱 장 슈르륵? 와우. 아, 진짜 받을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상자도 이-, 어, 아, 이거는 아니지. 이건 아까 전에 딴 거고. 어, 또 뭐 줍니까? 상자 뭐 더 주는 거 있나? 이거, 그치? 피씨방 일곱 개 이것도 슈르륵? 아, 진짜 개 많이 주지 않았어? 어? 잠깐만. 어, 이거는 아니고요. 이제 비피카드. 비피카드도 보면 일억에서 십억. 슈-, 슈르륵. 오케이. 오억, 육억 이천. 육억 이천에 육억 오천에 팔억 오천에 대충 구억이라 칩시다. 대-, 대충 십억. 대충 십억 정도 공짜로 그냥 먹네요. 수수료 쿠폰 일곱 장에. 어우, 쏠쏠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제가 이것만 깠죠. 선수팩도 쭈르륵 있는데, 아, 선수팩도 한번 까보고 싶은데 <laughs> 잠시만요. 이게 너무, 나 제가 사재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꽉 차가지고 잠시만. 음, <laughs> 아니, 강화를 세 개는 다 붙었네. 이것도 녹화할 걸 그랬나? 아무튼 십억에다가 이제 선수팩까지 한번 다 까봅시다. 어, 이게 쏠쏠합니다. 이게 보상을 많이 줘서. 어우, 나이스. 십이억 백오제로 먹어주고요. 이거 네 장 슈르륵. 십삼억 대, 대충 십삼억 오천? 십삼억 오천 정도 먹어주고 또 피씨방 보상. 어, 여기 야, 이거 거의 이십억을 그냥 공짜로 주는데요? 오, 스파크. 십삼억에다가 백칠조. 이러면 이십이억, 지금까지 이십이억에, 와, 이, 이거를 놓치면 안 되죠. 이거는 진짜 무조건 다 받아야 되죠. 이, 그죠? 대충 이십이억. 이것도 하나 까봅시다. 어, 예, 거의 이십오억 먹는데요? 뭐 제가 잘 뜬 걸 수도 있겠지만 저보다 뭐 잘 뜬 사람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십삼억.
이십삼억, 그 다음에 선수팩 세 장 남았죠? 어, 이십삼억 오천. 아, 그, 그냥 재료값이야, 재료값. 재료들이 많아지네. 아, 이거 진짜 다 받으셔야 됩니다. 어, 이십사억. 지금까지 이십사억 떴고, 마지막 은카 확정팩인데, 여기서 혹시 스파크 한번 터져줄까 없으면서 대충 이십오, 이십오억에다가 수수료 쿠폰 일곱 장. 이거는 진짜 무조건 받으셔야겠죠. 유효기간도 십이월 이십일일 넉넉합니다. 구독, 좋아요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 소만정 엘오엘 채널 한번 제발, 제발 꼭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